포천시 선단동 메종드라르떼. 양쪽에 넉넉하게 설치된 신발장, 스윙형 중문 설치, 웨인스코팅이 돋보이는 거실 공간. 거실 사이즈도 참 널찍합니다. 4인 소파도 충분히 수납 가능. 천장 시스템 에어컨 설치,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된 11자형 주방, 사각 싱크볼, 보조 인덕션까지. 주방 옆 다용도실, 보조 싱크대에서 애벌 빨래도 가능하겠네요. 다용도실이 붙어있는 안방, 시스템 에어컨 설치. 다용도실도 널찍하네요. 안방에는 별도로 드레스룸 공간도 있어요. 넓은 사이즈의 안방 욕실, 넓은 사이즈의 2번 방, 비슷한 크기의 3번 방, 깔끔한 분위기의 메인 욕실. 포천 선단동 저렴한 분양가에 무입주 가능 현장. 분양 문의는 빌라홈즈.